본 콘텐츠는 투자 판단의 참고를 위한 자료이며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멘플락시스입니다. 오늘은 단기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반도체 후공정 장비 기업 코세스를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에이아이와 반도체, 오엘이디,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까지 이 회사가 왜 지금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지 함께 판단해보겠습니다. 코세스는 어떤 회사일까요? 코세스는 반도체 후공정 장비, 자동화 레이저 장비, 그리고 최근에는 이차전지 제조 장비까지 사업을 확장한 기업입니다. 주요 제품으로 solder ball attach 시스템, 레이저 응용 커팅 장비, 반도체 패키징 스택 장비 등이 있으며 주 고객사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기업 등입니다. 최근에는 에이아이 글래스와 에이치비엠 관련 테마에 부각되며 주가가 급등 중입니다. 그럼 코세스의 현재 주가 흐름 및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종가 구천오백 원, 전일 대비 십오 점 칠일 퍼센트 상승, 장중 한때 십칠 점 사이 퍼센트까지 급등, 알에스아이는 약 칠십 선으로 과매수 구간 접근 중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로 강한 추세 전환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 급증으로 이는 단순 반등이 아닌 수급 동반 상승으로 해석 가능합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으로 단기 매수세 유입이 뚜렷한 구간입니다. 그럼 실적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년 연간 실적은 매출액 육백구십이억 원, 영업이익 마이너스 오십육억 원, 순이익 마이너스 이억 원이었으나 이천이십오년 일 분기 실적은 매출액 백팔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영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삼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흑자 전환, 순이익 삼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단기 수익성 급속 개선, 이는 사업구조 효율화와 수주 증가에 따른 것으로 해석됩니다. 코세스의 이슈와 성장 모멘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에이아이 글래스 시장 진입. 에이아이 글래스는 애플, 삼성, 엔비디아 등 글로벌 기업들이 주도 중인데 코세스는 관련 레이저 정밀 장비 납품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 시장 확대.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가 급증됨에 따라 반도체 패키징 기술 핵심 장비 공급 가능성이 상승했습니다. 삼. 이차전지 장비 진출. 기존 반도체 기술을 기반으로 이차전지 라인 자동화 장비 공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부천시 주관 품질우수 상품 대상을 수상하면서 기술력과 신뢰를 입증했습니다. 그렇다면 코세스의 주식 매수 관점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단기 기술적 상승세와 거래량 증가는 기관 외국인 수급 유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적 개선과 미래 산업 수요 대응은 성장 스토리 보유 중입니다. 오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은 주주환원 정책 강화를 의미합니다. 한편 흑자 전환에도 불구하고 코세스는 실적의 계절성 존재 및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시장 내 공급기업 경쟁이라는 리스크 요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과거 대비 저평가 영역에 있고 기술력과 레퍼런스 확보 기업으로 중장기적 re-rating 가능성 충분합니다. 여기서 코세스에 대한 루멘플락시스 결론은 단기적으로는 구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지지력 확인 후 눌림목 매수 가능하고 중장기적으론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이차전지 산업의 연계, 성장성에 베팅할 수 있는 장비주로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초보자 투자 전략을 제안해보면 일 차 분할 매수 구천 원 초반대, 이 차 분할 매수 팔천 원 지지선 테스트 시 목표가는 중기적으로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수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의 맥을 짚어드리는 루멘플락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